안녕하세요. 디앤지 농장입니다. 자, 올해는 진짜 포도 정말 많이 길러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가지포도, 네, 블랙 사파이어라고 하는 가지포도 종류이거든요. 이게 너무나 맛있고 좋은 포도라고 해서 저도 이렇게 한번 1년생 아주 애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올해 충분히 기른 다음에 내년에 자리를 잡아서 길러도 좋을 것 같아서 일단은 뿌리를 내리라고 화분에다도 하나 길러보고 있고 땅에다도 하나 길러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생각보다 얘가 한 5월 초에 심었나 이런데 많이 잘 자라는 것 같지는 않네요. 시세가 아주 좋다라고 생각되진 않는데 빛이 아주 얘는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보통 파란색 빛이 아니라 연두색 빛이 나면서 이렇게 아이가 자라네요. 아주 건강한 것 같기는 하고요. 자, 멋지게 더 멋지게 이렇게 자라는 모습도 같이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블랙 사파이어도 제가 기르는 모습들 자주 찍어서 올려볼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도 블랙 사파이어 한번 길러보셔도 너무 좋고요. 자, 블랙 사파이어 빠이빠이.